네, 안녕하세요. 엄기호입니다. 오늘은 잼캐릭 4종 세트 갈게요. 예전에 잼캐릭 잘 못해가지고, 예, 이해해주세요. 역시 집에 가는 길에 한번 찍습니다. 잡음 많이 들릴 거예요.
한 그릇.
8단 다 돼갑니다. 이건 10단, 칼 돌리기 10단이죠. 케인이 다 발템이라서 아쉬워요. 10단, 9단. 그냥 손으로 하겠습니다. 전 발로 안 찍을 거라. 잼캐 하면 저격을 많이 당해서 이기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러면 내가 킨초는 백열장을 잘 써야 됩니다. 이렇게 delay를 주고 필에도 써주고. 저렇게 밟으면 안 됩니다.
가스 점검하자.
자, 장풍수가 좀 비싸게 쓰면 돼요. 자, 수고했습니다. 뻥! 자, 이제 저녁을 제육덮밥을 먹어야 되겠구만. 최홍만이가 딜이 없어 좋아요. 날개가 없네요 지금. 길거리라.
네, 수고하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롤링 떡볶이랑요. 그 다음에 그 제우떡밥, 그 다음에 떡 뭐지? 롤링 김밥 주세요.
올림김밥, 떡볶이, 제육덮밥이요.
네, 떡볶이 제우.
포장이시죠?
네.
네.
아, 옆에 빵 냄새가 아주 좋네. 아이씨. 이거 기술 좋다. 아, 기술을 못 쓰겠네. 네, 수고했습니다. 확실히 잼캐들은 제가 잘 안 쓰다 보니까 기술을 잘 못 쓰는 것 같아요. 헬레나는 delay까지 있어서, 네, 칼 썰기 다음에 띄우기가 안 되죠. 소리 들리는 거야? 뭐야? 내가 안 들리지? 들린다. 이렇게 높게 해야지 Z가 돼요. delay 있을 경우에는 아주 상단에서. 참, 와이파이 2라고 클린 컷이 엄청 잘 나네. 이런 식으로 높게.
다다다다다다 다 오. 졌네요. 다 씹어먹네요. 이겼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밑에 서고 필살기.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고수 달겠군요. 아, 구르기가 A구나. 나 B로 하고 있다, 구르기를. 진짜 미치겠네. 너무 안 하니까 잼캐는 제 캐릭 같지 않아요. 기술도 막 헷갈려. 케인은 잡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죠? 아니면 제띠를 해도 되고. 잡아요. 피하면 구르고. 자, 끝났죠? 벙. 이거 이게 막아지네요. 자, 잡아서. 오, 죽을 뻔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른센 CYP님하고만 대전이네. 저번에는 크로캅하고만 했는데, 그죠? 나이스 고수. 이분이 옛날에 참 저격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실력이 올라오셔갖고 저격을 안 해도 잘하시죠.
아, 클린컷 장난 아니네 진짜. 잘한다는 얘기 취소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또 게임이 끝나니까 제 음식이 나오네요.
제육덮밥, 떡볶이, 롤링 김밥 나왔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자, 이제 홍만이. 홍만이는 저는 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단순하잖아. 이게 홍만이 제트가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한 번 더 해야 되겠네요. 너무 약했어요, 상대가. 그 금이 아니잖아. 그 남자 도대체 뭐야? 사랑해 아저씨를 보여주겠어. 오, 케인 변신.
연습과 실전의 차이를 알고 있다.
자, 오지마 저리가. 올라가죠? 지금 아이템을 반반 꼈네요. 꿀바. 오지마 저리가. 걸어가면서 하니까 또 봉지 소리 나죠? 자, 공필. 자, 뒤로 가면 끝. 네, 수고하셨고요. 이제 헬레나랑 케인만 남았군요. 아이고, 힘들어. 너무 약한데 이분은? 그냥 죽겠죠? 자, 한 번 더. 집에 다 도착했는데 들어갈 수가 없네. 마무리 짓고 와야지. 자, 이제 봉지 소리 안 나게 멈춰서. 앙종. 좋아, 제대로야. 왠지 실력이 있을 것 같은 느낌? 저격. delay가 있기 때문에 저격당하면 참 이기기 어려워요. 예, 뭐 처음 보는 분이네요. B컷. 오, 실패. 아따, 많이 단다. 올라가죠? 마키 아주 좋고요. 이때 띄우기가 안 돼, 이렇게. 자, 올라가죠? 아, 기가 없다. 풀어야 되는데. 아따 많이 다네. 맞는 줄 알았습니다. 올라가고. 이럴 때 대부분 유저들이요, 필살기에 의지하기 때문에 엄청 때려야 됩니다. 자, 이번에 필살기 쏘면 전 풀 거예요. 이렇게 풀었죠? 맞게 돼 있어. 끝에 또 풀어? 아, 안되네. 씨. 죽었다. 어우, 수고하셨고요. 졌네요.
나름 즐거웠어.
그러니까 잼캐를 잘 몰라서 특성을. 지금 같은 경우도 저 아도겐 필살기 쏘고 그 일반 밑에 필살기 쏘면 맞을 줄 알았거든요.
명예를 위해.
근데 안 되네요.
전투를 시작하지.
이게 뭐지?
전투를 시작하지. 전투를 시작하지.
뭐야, 차에 어떻게 똑같은 데를 똑같이 기스를 해놨지? 이게 뭐야? 어떤 새끼야 이거. 뭐지?
전투를 시작하지.
아유, 막판 할게요. 아이씨, 어떤 놈 차를 끌고 놨네. 뭐지? 어디서 끌겠을까?
최선을 다하는 것이 좋을 거야.
기운이 안 난다. 이거 막판하고. 어우, 20분이나 찍었네. 자, 끝낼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전장의 주먹은 이런 것이다. 동작이 느리고.
영상에 나오신분들 수고하셨어요. 여기까지 할게요.